디아이플렛폼은 세 가지 요직을 합산한 멀티 프로그램으로 탄생했습니다. 메타4 프로그램 차트를 기축으로 해서 HTS 프로그램을 탑재한 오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 회원들이 운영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진입과 청산 부분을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서 자동으로 진행해줌으로써 보다 쉽게 운영의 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아이플랫폼 오토 프로그램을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메타4 차트를 실행하고 나스닥 차트를 선택합니다. 둘째, Using HTS를 실행합니다. 셋째, 오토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오토 프로그램의 HTS 버튼을 선택하여 Using HTS 위치를 고정합니다. 선택 버튼 중 체크 버튼이 있으면 큰 수익을 내기 위한 버튼이고 체크가 없으면 300불에 자동 청산하기 위함입니다. 오토 프로그램 장점은 체크박스에 체크가 있으면 큰 수익을 얻기 위해 진행되고 350불 진입 후 다시 리턴되어도 200불에서 청산이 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가 없으면 300불 청산은 180불 통과 후 뒤로 빠져도 130불에 청산되도록 한 것이 오토 프로그램의 장점입니다. 오토 프로그램이 차트 추세를 보고 매수, 매도 진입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매수 진입은 차트 매도 캔들 부분과 노랑바와 하늘색 바에 겹치는 부분의 하단 빨간색 선 부분이 일치할 때 시작 버튼을 선택하면 매수 방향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매도 진입은 차트 매수 캔들 부분과 노랑바와 하늘색 바에 겹치는 부분의 하단 녹색선 부분이 일치할 때 시작 버튼을 선택하면 매도 방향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이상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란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청산하였습니다.